축복합니다. 대구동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다니엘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남과 싸워서 이기면 일 등, 나 자신과 싸워서 이기면 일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미얀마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최근에 군사 쿠데타로 말미암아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나라의 국교는 불교입니다. 그렇다고 불교인들만 사는 것이 아니고 그 나라에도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삼천칠백 개의 교회가 세워져 있고, 그러면 이 나라의 기독교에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가 증거되어지고 교회들이 세워질 수 있기까지는 미국의 선교사였던 아도니람 저드슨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거기에 씨앗을 뿌렸습니다. 저드슨 선교사는 스물두 살 때 아내와 함께 배를 타고 그 땅으로 향했지요. 그 땅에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아니해서 배 안에서 삼 주 동안 생활하면서 임신한 아내가 배 안에서 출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 출산하다 보니까 아이가 먼저 배 안에서 세상을 떠나게 되는, 그 땅에 도착하기도 전에 깊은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눈물의 현장이었죠. 해변가에 도착해서 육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고 전했지만 한 명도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없었습니다. 열매가 없었다는 말이죠. 이쯤 되니까 후원자들이나 파송한 사람들이 귀국해라, 열매도 없는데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육 년 헛고생 아니냐, 포기하고 그냥 미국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해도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을 텐데 그냥 돌아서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저드슨 선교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아내와 세 명의 자녀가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는 또 아픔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둘째 아내와 함께 두 자녀를 낳고 살았지만 또다시 두 번째 아내와 두 자녀도 세상을 먼저 떠나는 하나님 나라로 부름을 받고 맙니다. 이쯤 되면 이 저드슨 선교사는 할 만큼 했다 생각하고 돌아설 수 있고 이쯤 하면 됐다 하고 자가, 자기 자신이 자화자찬하면서 유턴해도 될 텐데 끝까지 거기 살아남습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소명에 분명한 가슴 뜨거운 마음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감동과 감격이 그 마음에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내려놓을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이 저드슨 선교사의 삶을 한마디로 말하면, 세 글자로 말한다면 끈질김이지요.
이걸 성경적으로 두 글자로 말하면 인내지요. 이걸 네 글자로 늘려서 말한다면 오래 참음이지요. 그렇습니다. 저드슨 선교사는 초창기에는 정말 열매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복음에 대한 결과가 없어서 그만두고 싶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순간순간 그의 마음속에 새겼던 세 글자가 있다면 끈질김, 두 글자는 인내하는 마음으로 오랜 세월 참았기에 오늘의 미얀마에는 삼천칠백 개의 교회가 세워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금도 그 땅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대로 남과 싸워 이기면 일 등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면 일 등이 아니라 일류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수영선수이면서 이름이 알려진 사람 가운데 하나 플로렌스 채드윅이라고 하는 여자 수영선수가 있습니다. 이 채드윅은 영국 해협을 최초로 수영해서 건너갔다 온 여성으로서 알려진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 채드윅이 미국 카탈리나 섬에서 캘리포니아 해변으로 삼십이 킬로미터를 헤엄을 쳐서 가는 것을 도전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시도했을 때 이 채드윅이 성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실패한 이유가 무엇일까? 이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실패한 원인이 무엇일까? 이게 이제 막 알려진 거예요. 차가운 수온 때문에 체온이 내려갔는가? 그것도 아니랍니다. 근육 경련이 일어났는가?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또 지나가다가 바다의 상어나 바다에 있는 그 해파리에 공격을 받았는가? 그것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열여섯 시간 헤엄치면서 몸이 지쳐서 피곤해서 그만뒀는가? 이렇게 생각도 했습니다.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채드윅이 결국은 포기하게 된 이유가 두 글자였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안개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이 채드윅이 배에 올라서 그 캘리포니아 해변에 가기까지의 거리가 얼마였느냐? 삼십이 킬로미터를 수영해 왔는데 팔백 미터, 얼마요? 팔백 미터를 남겨놓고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안개가 앞을 볼 수 없도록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채드윅이 팔백 미터 전방에 본인이 원하는 목적지 캘리포니아 해변이 있다는 걸 알았으면 이를 악물고 끝까지 끈질기게 갔을 텐데 그 목적지를 상실했다는 거죠. 몰랐다는 거죠. 무엇 때문에? 안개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도 안개가 우리 앞을 가려서 안 보이게 할 때가 있습니다. 안개 때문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될 때도 있다 이 말이죠. 두 달 뒤에 이 채드윅이 다시 도전했습니다.
여전히 힘든 상황이었지만 이 채드윅이 열세 시간 사십칠 분 만에 캘리포니아 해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당시에 남자들 기록보다 두 시간이나 더 단축시키면서 캘리포니아 해변에 도착해서 이름이 알려진 채드윅 선수였습니다. 그가 질문을 받습니다. 기자들에게 어떻게 해서 이번에 두 번째 도전에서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채드윅이 이런 말합니다. 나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안개 너머에 나를 기다리고 있는 아름다운 캘리포니아 해변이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전번 일 차 도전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제게는 캘리포니아 해변을 상상하면서 수영했기 때문에 오늘의 결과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채드윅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목표에 집중했습니다. 목표를 모하는, 상상하는 자신과의 싸움. 누구와의 싸움이에요? 바닷물과 해파리와 어떤 체력과의 한계가 있었지만 이 채드윅이는 캘리포니아를 상상하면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채드윅 여, 여성 또한 그 해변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끈질긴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인류 인생으로 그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는 그런 존재감으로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월을 살아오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끈질김이라는, 인내라고 하는, 그야말로 우리에게 오래 참음이라는 단어가 얼마만큼 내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관, 주변의 사람들 아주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었는데 그 동네에 과부 한 사람이 자기 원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그 불의한 재판관을 매일 찾아갑니다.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합니까? 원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계속해서 번거롭게 찾아갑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이 비유하신 말씀이죠. 여기에 보면 이 한 과부는요, 불의한 재판관이지만 번거롭게 밤낮으로 낮과 밤 가리지 않고 번거롭게 계속했다는 겁니다. 이 여성 또한 자기 마음에 억울한 원한을 덮어쓰고 있는 삶이 괴로워서 사람을 무시하고 불의한 재판관이지만 주야로 찾아가서 그 여인은 그 재판관에게 계속 매달렸다는 겁니다. 이 여성 또한 그 마음에 뭐가 있는 거지요? 인내. 세 글자로 말하면 끈질김, 네 글자로 말하면 오래 참음을 통해서 계속 재판관이 어떤 무시하는 말을 해도 상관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끈질김으로 재판관 앞에 나아갔을 때 불의한 재판관이 이 여인이 밤낮 나를 번거롭게 할 테니까 해결해 주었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죠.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밤낮으로 끈질기게, 낮과 밤으로 오래 참음으로 주야로 인내를 가지고 부르짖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조금 하다가 인내가 사라집니다. 좀 견디다가 끈질김이 흐느적거립니다. 오래 참는 것 같은데 어제 그냥 맥이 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과의 끈질긴 싸움에서 무너져 버릴 때가 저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땅에 살던 그래도 좀 똑똑한 똑돌이였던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들려가는 내용이 기록된 말씀을 읽었습니다. 다니엘은요, 뜻을 정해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을 열어놓고 꾸준히 변함없이 끈질기게 기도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니엘의 마음속에 뜻을 정했다, 이 말은 뭡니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끈질김, 조국을 사랑하는 끈질김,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끈질기게 다니엘은 인내하면서 오래 참음으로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영선수나 저드슨 선교사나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그 한 과부의 마음속에, 다니엘의 심령 속에 남아있던 공통분모가 뭡니까? 끈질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들 모두가 다 끈질김을 통해서 결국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시대 속에서 선한 목적을 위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도 남들과 싸움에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이기려고 하는 일 등에는 관심이 많아요. 너는 나보다 뒤에 있어야 돼. 내가 너보다 앞서 있어야 돼. 남들과의 싸움에서는 일 등 하려고 하는, 넘버원이 되려고 하는, 탑이 되려고 하는, 꼭대기가 되려고 하는, 남들과의 싸움에서는 이기려고 하는 일 등의 정신은 투철한데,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지고 말고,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패배하고 말고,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절망하고 말고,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무너지고 말고 하는 그런 인생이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저도 여러분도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면 일 등보다 더 아름다운 현장에 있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일류 인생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 등을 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위치에 있든지 무슨 직업에 종사하든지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주님은 여러분 각자가 일류 인생을 살기를 원하지 일 등 인생 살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오라 했잖아요. 다 일 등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 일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이 땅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시대에 다니엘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끈질김을 가지고 일류 인생을 살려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삶을 내려놓지 아니하고 왕의 진미나 왕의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고 본인이 믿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끈질긴 신앙 고백을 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누구를 사용합니까? 환관장을 사용합니다. 환관장은 바벨론 왕의 직속 신하입니다. 왕의 직속 신하가 신하로서 왕의 직속 명령을 듣지 않으면 목이 날아간다. 오늘 본문에는 내가 위태롭다 했잖아요. 위태롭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끈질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다니엘을 살리려고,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나님 누구를 도구로 사용합니까? 환관장을 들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끈질긴 마음을 가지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한다면 전혀 생각하지 아니했던 이방 나라의 환관장, 왕의 직속 부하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다니엘이 채식을 먹고도 얼굴이 윤택해지고 고기 안 먹고 왕의 진미를 안 먹고 왕의 포도주를 먹지 아니하고도 얼굴을 비교해 봤을 때 얼굴이 빛이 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해서 다니엘을 살리게 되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총애를 받게 되는 환관장의 한숨을 돌려서 기쁨의 축제로 바꾸어가는 역사를 누가 일으킵니까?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때로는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된다고, 이건 어명이라고 강요하고 강조할 수 있는 환관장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끈질긴 마음을 가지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기겠다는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내 주변에 있는 뜻밖의 사람들을 붙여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고, 그 사람도 하나님이 목을 날리지 않고 그 사람도 혜택을 받게 하는 역사가 오늘 다니엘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환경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일들이 내게 생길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나라가 망가지고 바벨론 포로로 갈 줄 다니엘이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환경이 바뀐다고, 위치가 바뀐다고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 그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늘 승리할 수 있는 작은 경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내가 내 스스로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작은 것 하나부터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여러분 스스로가 결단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작은 것 하나 내 스스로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쨌든 일주일에 책을 꾸준히 읽으려고 하루에 한 페이지 이상은 독서하려고 하는 그 노력을 끊임없이 하고 있고 매일 글을 쓰려고 하는 그 의지를 가지고 제 나름대로는 제 자신과의 싸움에서 고전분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하십시다. 팔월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구월 첫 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가을 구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남과 싸워서 일 등 하려고 하는 그 정신을 조금 내려놓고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려고 하는 일류 인생의 삶을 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나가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시대의 다니엘을, 오늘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